오늘 날씨가 어떠셨나요? 모두 느끼기 나름입니다. 사월 십칠일 수요일 뉴스를 한방에 정리해드리는 김포 일 분 뉴스 시작합니다. 김포시가 조례를 개정해 사망한 참전 유공자의 배우자에게도 보훈 명예수당을 매월 오만 원씩 지급합니다. 이번 달부터 지급합니다. 오늘 자살률 감소를 위한 생명사랑 협약식이 열렸습니다. 김포시 경찰서, 소방서, 교육지원청, 의사회, 종교 삼 단체가 모여 자살률을 낮추는 데 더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. 김포농업기술센터가 무허가 축사 적법화를 위한 맞춤형 컨설팅을 개최했습니다. 오는 구월 이십칠일까지 무허가 축사를, 축사를 그대로 사용하시면 고발과 함께 폐쇄명령 또는 일억 원 이하의 과징금이 부과됩니다. 주의가 필요합니다. 가연리 유적조사에서 일 미터 두께의 토탄층이 발견됐습니다. 물이 고여있던 습지로 추정되고요. 상세히 조사해 보존할 계획입니다. 김포 민주평통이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월곶면 용강리 매화미르마을 캠핑장에서 보구곶리까지 다녀오는 민통선 걷기 행사를 엽니다. 또 같은 날 오후 두 시 이십칠 분 성동리부터 전류리까지 한강하구 철책을 따라 비무장지대 인간뛰기 행사도 열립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더 자세한 소식은 없습니다. 찾아보시면 되고요. 지금까지 김포 일 분 뉴스였습니다. 저희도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